최근 소식 이십사 시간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의 뉴스에는 다음과 같은 흥미로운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블랙핑크, Pink Venom, 방탄소년단 제치고 스포티파이 전 세계 top one 기록 경신. 블랙핑크의 Pink Venom은 각종 글로벌 음악 차트에서 단숨에 일 위에 올랐고 Pink Venom도 유튜브, 스포티파이 등 여러 플랫폼에서 기록을 경신했다. 올케이팝에 따르면 Pink Venom은 스포티파이에서 출시 첫날 칠백구십삼만 칠천사십육 개의 스트리밍을 기록했습니다. 블랙핑크는 Pink Venom이 스포티파이 글로벌 Top Song 차트 일 위를 기록하며 한국 노래 최초로 차트 일 위에 오르는 기록을 세웠다. 뿐만 아니라 블랙핑크는 현재 스포티파이 글로벌 Top Song에서 일 위를 기록한 모든 국가의 최초이자 유일한 케이팝 걸그룹이다. 블랙핑크의 새 히트곡은 비욘세의 Break My Soul 오백십만 스트리밍을 제치고 이천이십이 년에 달성한 모든 노래의 하루 최고 스트리밍 기록을 세웠다. Pink Venom은 이천이십 년대 테일러 스위프트의 이천이십 년 히트곡 가디건을 제치고 지난 십 년 이천이십 년대 스포티파이, 스포티파이에 데뷔한 여성 아티스트 최다 스트리밍 곡으로 또 하나의 인상적인 기록을 세웠다. 칠천칠백사십이백만 조회수. 또한 Pink Venom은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칠백칠십팔만 스트리밍을 제치고 이천이십 년 스포티파이 글로벌 데일리 차트 일 위에 올랐다. 블랙핑크가 일 위 기록을 깨기 전까지 방탄소년단은 아시아계 아티스트 중 유일하게 이 기록을 세웠다. 블랙핑크 걸스 축하합니다. 뉴스레터는 여기서 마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최신 뉴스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 안녕하고 또 보자.